유세윤 씨 어디서 본 것 같다 그랬잖아요. 어디서 봤어요?
아니 그 인상이 약간 모델상 아니에요?
모델, 모델이래.
그래서 봤네! 그것도 내. 내가 어쩐지.
어, 잠 땀 좀 딱.
무슨 사연이 있을까?
완전 궁금해.
어, 나, 어, 저는 서른다섯 살이고요.
어?
네. 서른다섯 살이고.
진짜 동안이시다. 네, 엄청 동안이시다.
네.
서른다섯이었구나.
맞네.
전 어린 줄 알았어요. 그거.
그래 더?
네.
직장은 제가 한, 한국철도공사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네.
직장인이구나.
네. 일한 지는 구 년 차. 네. 조금 일찍 운이 좋게 그렇게 돼서. 네. 어, 자녀는?
자녀는?
어떡해.
궁금하다 진짜.
어, 자녀는 없습니다. 그리고 네.
음.
네.
네, 저는 서른한 살이고요. 음, 그리고 저기 음, 음, 남성 잡지 모델이에요.
아, 진짜?
네, 그리고 음, 아기는
없을 것 같아.
아기는 있어요. 일곱 살.
의외다.
음?
남편 쪽에서 양육하고 있어요.
이십 대 초반에 거의.
스물, 네, 스물네 살에 결혼해서 다섯에 낳고 음, 삼 년 키우, 아, 세 살까지 키우다가.
네,
아기만 생각하면 너무 후회되는데 그 사람만 생각했을 때는 평생 불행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진짜. 일 년 동안은 다른 아기들도 싫어했어요. 제 조카마저도. 왜냐면 내 아기는 엄마가 이제 없으니까. 그래서 그때 후회를 좀 했었어요. 내가 데려올 걸. 당장 뭐 굶어 죽더라도 내가 데려올 걸. 이렇게 못 볼 줄은 몰랐으니까 그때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딸, 딸.
딸이에요.
음, 이뻐요.
두 사람은 어떤 마음일까요? 지금 우리 아영 씨를 좋아했던 우리 추성연 씨나
그분들이 이제 아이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도 상황이 많이 바, 바뀔 것이고.
시작해야 되겠죠?
네.
네.
저는 마흔두 살.
음.
국내 top four 아웃도어 브랜드 내셔널 그래픽 어, 디자인 총괄과 기획 총괄을 맡고 있고 미식축구 스트리트 브랜드 용품 총괄을 맡고 있는 정유식입니다.
헐.
디자인 이쪽이라고 했잖아.
디자이너 맞네. 어, 디자이너 맞아요.
잠깐만, 기획 총괄이시면 대표님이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이사님이신가요?
아니 아니요.
이사님.
직급이 있어요?
남들이 뭐 얘기할 때 뭐 실장, 팀장 얘기하는 그런 거고, 제가 지금 일한 지는 한 십칠 년 차 어, 일하고 있고요. 아이는 없습니다.
아이는 없고.
아이 없대.
드디어 나군.
자, 여러분들 이제 긴장하셔야 됩니다.
네. 빈하영 씨 나오는구나.
어, 드디어 나와요?
이제
드디어 나와요?
그분이에요?
그녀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그럼 영화는 이유 나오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녀가 왜 영어를 썼는지, 그녀는 누구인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제 나이는 좀 적당히 많이 먹어가지고 서른여덟이고요. 음. 어, 그리고 음악 전공을 했는데 파이프 오르간 전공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부전공이 당연히 피아노인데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이제 음악을 전공해서 피아니스트로 네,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한 명 있어요. 지금 열 살이고요.
혹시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아들이요.
아들.
음. 저 닮아서 팔다리가 길어요. <laughs> 얼굴도 굉장히 작고 공부도 엄청 잘하고. 아, 그, 그래서 아들 교육 때문에 제가 그때 이혼 소송 당시에 이제 아이 영어, 영어는 제가 가르칠 수 있습니다를 증명하려고 테솔을 이제 수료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거 수료해갈 때쯤에 소송이 나와버린다는 결과가 나와서 좀 속상했지만 어쨌든 테솔을 따서 이제 영어 교사로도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도 영어랑 피아노 연주 조금 병행하고 있어요.
최준호 씨도 궁금해요. 최준호 씨도. 예.
아, 궁금해.
저는 서른여섯입니다.
아.
네. 그리고 어, 하는 일은 예전에는 모델이랑 배우 일을 했었습니다. 현재는 의류 사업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싱글 daddy예요. 네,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제가 제가 육아를 한 지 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 그럼.
네.
아, 떨린다.
드디어 왔네요.
아, 떨려. 왜, 왜? 저는 저는 서른여섯.
아, 진짜?
아니, 저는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 뭐야.
근데
아 진짜, 아 진짜.
어려 보이셨어요. 음.
자꾸 되게 언니인 척해서.
<laughs> 이제 언니가 안 되니까.
나도 동생 같은데.
어, 저 언니 듣고 싶어가지고.
하니까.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콘텐츠 크리에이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여기 나오기 전에 이혼 소식을 다 알려줬어가지고 이제 전 남편이랑도 공개적으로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 티비에도 같이 나왔어가지고 내 딸의 남자들이라고
아.
예능 프로에.
이제 공개가 되는군요.
그거 부, 부모님도 그 방송을 하는 분이세요?
아빠가 모르시 배동성.
아. 아.
정말 몰랐나 보네요, 다들.
개그맨.
아, 조금 느낌이 있다.
뭐 자녀가 있어요. 네. 네.
김재우 씨가 좀 많이 놀라시는 것 같은데.
네.
야, 여기도 충격이다.
네, 있어요.
놀랍다.
아들이고 네 살이에요. 네 살이고.
아, 저는 올해 나이는 올해 팔십사 년생 서른여덟 살이고요. 하는 일은 지금 메디컬 디바이스 쪽에서 지금 프로덕트 매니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메디컬 디바이스요?
그냥 의료기 쪽이죠.
의료기기.
아, 아 저도 압니다. 그냥 다시 한번 확인.
아, 예.
<laughs> 다시 한번 확인해봤어요.
아, 예.
아, 그리고 아, 저는 혼인 신고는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 결혼식은 했는데, 예, 네, 뭐 같이 뭐 대화 나누면서 산 기간은 한 이 개월 정도?
법적으로는 깨끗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깔끔.
안 하셨네.
아, 자녀, 아, 자녀는 없어요. 예.
저는 아, 예, 제 이름 다 아시죠? 박효정이고요. <laughs> 제 나이 서른둘.
어?
응.
진짜로?
서른둘이에요.
뭐야, 제일 어려 보이는.
나 되게 애기 취급했는데 죄송해요. <laughs> 오늘 되게 제, 되게 죄송해요 많이 하네. 어머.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 기획자로 일하고 있고요.
대박이다.
전혀 다른.
아, 엄청 똑똑하신 분이네.
멋있어.
음, 그리고 어, 뭐 자녀는 없고요.
여자 출연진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자녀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아.
아, 진짜 신기하다.
어, 진짜 다들 예, 반전 반전 반전이네요, 진짜.
생각 이제 할 시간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분들에게 다 각자 생각에 빠졌어요.
백만 가지 생각 들걸요?